같은데 홍창기 시, 시즌 아웃이 너무 크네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실. 저지 아, 불꽃이네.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안녕하세요, 마고 차장님. 그쵸, 이제 리그 시작하는 거라 가지고. 아,
볼, 볼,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그냥 마구마구 하는 유저 중 하나예요,
안타, 안타입니다. 수비를 완전히 가릅니다. 안타.
투수가 잘 던지고 타자가 잘 쳤네요.
차장님.
이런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쳤습니다. 일루 쪽 땅볼. 삼 루, 삼 루에서 아웃입니다.
작, 작전 쩌네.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어, 얘 복귀하고 뭐 승리를 한 적이 없네.
볼이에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일 점프.
아웃입니다. 아웃.
아, 네, 맞아요. 저 엘지 팬이어가지고.
일루, 일루. 일루수 홈으로 송구.
아, 정성훈은 좋아요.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원 스트라이크 원볼.
사초월이 가능해. 지금 나도 사초월 가능할 수 있는데,
타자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려면 협동훈련을 작업해야 돼가지고 개빡세요 진짜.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우익수가 잡아냅니다.
작전야구에 무너졌죠.
몸쪽 높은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몸쪽 높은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원볼. 몸쪽 스윙입니다.
어,
스윙.
이 투수 정말 대단한데요.
철하네 무브먼트. 네, 맞아요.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저는 외야 스로잉형을 추구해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수비수 슈퍼캐치.
그렇지. 아웃. 잘 쳤는데 아쉽네.
오늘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대단합니다, 이 선수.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음, 대한민국
볼, 볼입니다.
우리 조국.
타자가 잘 참는군요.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솔직히 말하면 오지환이 저한테 파워형이 안 맞았어요.
아, 저런,
그래가지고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근데 지금도 이거 바꾸려고 솔직하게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이루수 잡았습니다.
지금 오스틴을 쓰고 그 다음에 오지환 그대로 냅두고
와, 저런 수비를 하는군요. 대단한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외야를 블랙을 두 개로 줄일까 고민 중이, 고, 고민 중이긴 해요 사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근데 그러기에는 또 돈이 드니까 이게 돈 문제가 또 있으니까 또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안타, 완전히 빠지는 안타입니다.
아, 이 선수 스윙 메커니즘이 정말 좋습니다.
함부로 그렇게 움직일 수가 없어 또. 이게 조금 단점이면 단점이다 라는 그런 느낌?
스트라이크. 투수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저런 공에 배트가 나가나요? 저러면 안 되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그래서 덱은 한 번 맞추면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역시 타석에 서면 무서워지는 선수예요.
웬만하면 건들지 않는 게 좋긴 해요 사실. 근데 지금 더 터지고 있네.
스트라이크 존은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공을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오늘 투수의 컨디션이 좋은가 본데요.
그렇지.
삼진을 잡아냅니다.
스윙이 너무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솔직히 덱은 내가 원하는 대로 짜면 되는 거라
아, 타격감이 괜찮아요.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가지고 내가 블랙을 어디다 쓰겠다라는 것만 정하면 돼요.
스트라이크 존은 살짝 걸쳤군요.
그거 외에는 솔직히 말하면 팬심이 더 크기 때문에 어 뭐 이게 정배다 뭐 그게 정배다라는 거는 솔직히 말하면 안 맞는 것 같아 사실.
스트라이크. 삼루 쳤습니다. 삼 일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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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입니다. 캐논 히터 김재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특히 마구마구 같은 그런 게임은
스트라이크 존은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저 공을 치지 못합니다.
음
스윙.
위에 계속 주고 있죠.
아, 파울입니다.
커트. 같은 데를 계속 주는 거는 저기로 이제 인식을 끌기 위한 거긴 한데, 그렇게 되면 이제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오는 거죠.
삼진 아웃.
타
이병규 선수가 타석에 나옵니다.
이병규 선수 이번 타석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기대됩니다.
원 스트라이크 원볼.
Bad, bad ball hitter라는 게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쳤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유격수 잡았습니다.
방금도 볼이거든. 와, 이거는 잘 잡았다.
오늘 이 선수 몸이 가벼워요.
이건 볼이거든요. 근데 이게 방금 안타성 타구가 될 뻔한 거잖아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좌익수가 뜬 공을 처리.
오늘 못 이기겠는데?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수비수가 잡지를 못합니다. 안타가 됩니다.
아, 이게 아래를 눌렀어야 되구나.
투수의 공을 완전히 노렸어요, 이 타자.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잘 쳐.
투수 의식할 필요 없습니다. 잘 던졌어요.
삼 루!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이게 계속 위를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
쳤습니다. 삼 루 아웃입니다. 아웃.
어, 원치 않게 병사를.
아, 잘 골랐네요.
이게 방금 이 사람이 계속 위를 노리니까 방금도 역심리로 위를 계속 준 거거든요.
볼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에이씨, 실점 안 해도 되는데.
안타를 만들어내는 재주가 있어요, 이 선수.
근데 그러기에는 타격이 너무 잘하네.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그리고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돔구장이라서 존나 힘드네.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수비수 슈퍼캐치.
아, 타격이 이상한데?
수비는 어떻게 하는 것인지 오늘 이 선수가 제대로 보여줍니다.
지금 타이밍이 이상한데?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아무리 술 먹어도 이 정도는 아닌데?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그렇지. 이거거든.
중견수가 따라갑니다만 잡을 수 없습니다.
이 점 차죠.
안타입니다.
충분히 역전 가능한 점수입니다.
아, 이 선수 스윙 메커니즘이 정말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근데 이게 엘지가 화이트포드랑 이런 거 만나면 불리한 게 좌타가 너무 많아가지고 우타 한 명밖에 없어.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줄 거라고 예상하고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로 뺐고, 이러면 여기 한 번 더
볼입니다. 아, 삼진이군요.
사, 사방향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아, 아쉽습니다.
시불
타자 저러면 안 되거든요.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한 번 더. 연투 주는 성향이 없, 없네요.
몸쪽 높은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볼 한 번.
볼, 볼, 볼입니다.
이거는 잡기 위해서 들어온 거죠. 근데 이건 운이 좋았어요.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타자가 제대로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좌익수, 좌익수 안타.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네요.
지금은 요즘 드는 생각이 뭐냐면 내야를 블랙을 좀
파울인데요.
뭐지? 키스톤 콤비를 블랙으로 하고, 와, 이거는 좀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쳤습니다. 높게 가는 공. 어, 넘어가나요? 넘어가나요? 어, 홈런이에요. 홈런. 넘어갔어요.
밑에 안 노려서 위에를 줬는데 이렇게 치면 내가 던질 곳이 없죠.
이 홈런 한 방이 오늘 경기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이러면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투 스트라이크 원볼.
아, 존나 잘한다 진짜.
타자 그냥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아웃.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이제 첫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맞춰 잡는 게 김용수는 베스트긴 한데 지금 맞춰 잡지를 못하고 계속
좌익수가 뜬 공을 처리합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오늘 이 선수 상당히 괜찮습니다.
줘 터지고 있으니까 이게 되게 안 좋은 그걸로 작용하고 있죠 지금.
절묘한 공입니다. 바깥쪽 공 스윙입니다.
이게 되게 안 좋은 흐름이긴 해 사실.
먼저 뜬 공에 스윙을 하고 맙니다. 스윙.
그러기엔 또 존나 잘하는 사람들을 만나고 있어 지금.
몸쪽 높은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오늘 다 패, 패하는 거 아니야?
투 스트라이크 원볼. 스윙이 너무 느리네요. 삼진 아웃.
타자가 제대로 된 스윙을 못합니다, 오늘.
몸쪽 높은 공 타자 움찔합니다.
아, 진짜.
스트라이크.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 스윙합니다. 삼진입니다.
이 투수 정말 대단한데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공이 매섭군요. 타자 삼진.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아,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슈퍼캐치.
저 선수 오늘 수비 정말 예술입니다.
타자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저 공을 치지 못합니다.
이 스플리터랑 이게 먹혀야 되는데 이게 먹히, 아니, 뭐해?
스윙.
먹히지를 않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절묘한 위치로 공이 날아갔습니다. 안타입니다.
배트 컨트롤이 정말 좋습니다. 아, 대단해요, 이 선수.
아, 잘 골랐네요.
아, 존나 잘 송구에 너무 좋아.
볼입니다. 쳤습니다. 우익수, 우익수 쪽입니다.
이 정도면 속을만한 거 아니야?
우익수 뜬 공 잡아냅니다. 아웃. 이 사 주자는 일 루 상황. 투수는 타자만 신경 쓰면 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유격수 잡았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수비수 슈퍼캐치.
아, 다 잡혔다.
나이스 캐치네요. 와, 저 자세로 공을 잡나요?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볼, 볼, 볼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원볼. 스트라이크 아웃.
너무 큰 것만 노리고 있어요.
왔는데. 아, 이거 왔는 온 건데.
팀을 생각한다면 이런 큰 스윙은 필요가 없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잡지를 못합니다.
아, 이게?
안타가 됩니다.
투수 의식할 필요 없습니다. 잘 던졌어요.
볼, 볼, 볼입니다.
그 다음 확률 여기다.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응, 개뿔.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원볼.
어떻게 알고 던진 거야?
스트라이크.
타자 방망이가 무거워요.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
감이 좋은데요, 이 선수.
어, 양키스만 만나지, 오늘?
몸쪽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삼 루 쪽으로 흐릅니다. 쳤습니다. 삼 루수 재빨리 일 루로.
아. 야, 이건 내가, 내가 실수했다, 이거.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감이 좋은데요, 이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가 따라갑니다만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배트 컨트롤이 정말 좋습니다. 아, 대단해요, 이 선수.
쳤습니다. 투수, 투수 쪽 일 루 아웃 됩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오늘 이 선수 상당히 괜찮습니다.
농, 농락 당하는데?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좌전 안타입니다.
아, 이 선수 스윙 메커니즘이 정말 좋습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요.
투 스트라이크 노볼. 몸쪽 꽉 차는 볼 스트라이크.
농락 당하는데, 이 정도면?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아, 타격감 괜찮아요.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아, 이건 좀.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네임드 만나면 뭐, 아무것도 못하는구만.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 볼, 볼, 볼입니다.
아, 배트가 힘없이 돌아가네요.
아, 빠졌네.
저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드디어 쳤다, 씨.
안타입니다. 안타.
저런 팔로스루가 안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양키스야, 이것도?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원볼.
일부러 저거, 와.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 본데요. 삼진을 잡아냅니다.
타자 헛스윙을 유도하는
아, 아깝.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요.
쳤습니다. 이 루, 이 루수 일 루 아웃, 아웃, 아웃됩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왜 안, 와, 왜 안 질러지?
원 스트라이크 원볼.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진짜 맛있게 던지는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칠 이닝은 던져.
정말 이 선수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야 돼, 넌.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 중견수 쪽 안타.
감독이 오늘 이 선수 칭찬 정말 많이 했거든요.
뭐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네.
역시 기대에 부응합니다.
쳤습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심판 정확하네요. 삼진 아웃.
아, 저렇게 기다리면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이에요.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는군요. 스윙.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입니다.
이건 아쉽네요. 두고두고 아쉬울 텐데요.
돌아버리겠네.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가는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됐다.
안타, 안타입니다.
저런 팔로스루가 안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쳤습니다. 유격 아웃 됩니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 드디어 점수냈다.
안타, 절묘한 안타가 나왔어요.
아.
저렇게 안타를 쳐대면 투수가 정말 피곤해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냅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좌전 안타입니다.
어, 빈집 good.
이 선수 스윙하는 거 보니까요. 스윙 하나는 정말 제대로 배웠네요.
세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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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잣될 뻔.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감이 좋은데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투 스트라이크 투볼. 아, 잘 골랐네요. 볼입니다.
망했다!
쳤습니다.
씨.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 이거 움직여가지고, 아.
중견수 슈퍼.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아, 타격감 괜찮아요.
아파트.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삼 루 쪽 땅볼. 포수 잡아 파울입니다.
뚝뚝.
쳤습니다. 이 루, 이 루수, 이 루수 일 루 아웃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감이 좋은데요, 이 선수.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수비수를 가르는 시원한 안타가 나왔습니다.
뭐야? 잠시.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슈퍼캐치.
Good.
나이스 캐치네요. 와, 저 자세로 공을 잡나요?
쳤습니다. 우익수, 우익수. 우익수가 잡아냄.
아, 어디를 던질지 모르겠어. 이미지가 안, 안 그려져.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어, 안녕하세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볼, 볼, 볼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볼.
아, 어디다 던질지 이미지가 안 나와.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큰일 났어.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은 정말 아쉽네요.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아, 타격감 괜찮아요.
바깥쪽 꽉 차는 공.
어이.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음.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이것도 아닌데.
스트라이크. 볼, 볼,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오늘 팀 전체가 감독한테 혼나겠어요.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어, 어려워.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왔다.
아웃됩니다.
씨발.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어, 존나 빡세노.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런 네임드를 만나서
스트라이크.
투수공이 정말 좋네요.
어쩔 수 없어.
이런 공은
오늘 사 타수 이 안타입니다.
아, 이길 때도 있으면 질 때도 있는 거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음. 공중군 오랜만에 나와봐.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우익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Good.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우익수 뜬 공.
Good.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아, 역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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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지.
쳤습니다.
그렇지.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계속 안 해주려고 밖에 준
안타.
타자가 정말 잘 맞추네요.
거거든요, 저게.
잘 쳐요.
그러고 이제 좌투니까 우투네.
아, 김시진 선수군요. 관중석이 들썩이고 있었습니다. 잘 맞은 공.
까비. 아, 이게 넘어갔었거나 펜스 플레이가 됐었어야 되는데 이게 되게 아쉽네.
좌익수가 뜬 공을 처리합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펜스 플레이를 생각하고 타격한 거긴 한데 이렇게 안 나갈 거라고 생각은 못했지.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원 스트라이크 원볼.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무브먼트가 좋긴 해, 확실히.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자, 여기 한번 노려봅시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무조건 저기 던지는 네임드.
이루 도루 실패입니다. 주자 아쉬워하는군요.
이러면 이제 망했죠.
아, 여기서 무모한 도루는 정말 아닌데요.
공이 매섭군요. 타자 삼진 경기 종료.
어, 존나 빡세네, 씨.
아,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어요. 승패를 떠나 양팀